안녕하세요. 깨끗하고 안전한 물을 책임지는 제일워터입니다. 오늘은 저희가 설치한 활성탄 여과장치의 활성탄을 교체한 현장을 소개해드릴게요. 물에서 냄새가 나거나 탁하게 느껴질 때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이럴 때 활성탄을 사용하면 깔끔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지하수처럼 자연에서 오는 물은 냄새나 오염 물질이 섞이기 쉬운데 활성탄은 작은 구멍이 촘촘한 쑥 같은 재료라 물속 냄새와 오염 물질을 꽉 잡아서 깨끗하게 만들어줍니다. 집에서 공기청정기 필터가 먼지를 걸러내듯이 물도 맑아지게 해줍니다. 그런데 집에서 쓰는 정수기 필터가 오래되면 물이 덜 깨끗해지는 것처럼 지하수에 사용하는 활성탄 여과장치도 활성탄이 제 역할을 다하면 새 것으로 교체해야 계속 맑은 물을 쓸 수 있습니다. 이곳 사찰관리동 정수처리 시설은 철분 제거장치와 활성탄 여과장치 두 가지 정수장치를 통해 물을 정수합니다. 왼쪽이 철분 제거장치, 오른쪽이 활성탄 여과장치입니다. 겉으로는 비슷해 보여도 안에 들어가는 여재는 다릅니다. 지하수는 먼저 오른쪽 활성탄 여과장치를 거쳐 냄새와 오염 물질을 걸러내고 그 다음 철분 제거장치로 들어가 철분을 산화시켜 배출한 뒤 최종적으로 깨끗해집니다. 이번에 활성탄 여과장치의 교체 시기가 돼서 내부 여재를 꼼꼼히 새 것으로 교체해드렸습니다. 각 장치마다 그리고 사용하는 곳의 물 사용량에 따라 교체 시기가 다르기 때문에 정수장치를 설치할 때 충분히 이해하기 쉽게 설명드리고 있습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활성탄 여과장치의 활성탄을 교체한 현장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. 깨끗하고 안전한 정수장치 설치를 고민하고 계신가요? 지금 바로 제일워터에 문의하세요. 전문적인 장치 관리와 교체 서비스로 고객님의 물 걱정을 해결해드리고 꼼꼼하고 친절한 유지보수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겠습니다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더 많은 현장 이야기로 찾아뵐게요.